수투입니다. 영과 k 범위에서는 이러한 함수를 갖고요. 그 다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어, 이 k인데 k를 더하게 되면, 자, 이게 무슨 뜻인지는 에프엑스를 먼저 본 다음에 그리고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 뭐 그래프를 정확하게 하자 이런 얘기는 아니고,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으면 에프엑스가 이제 원점 여기 y축이고 이렇게 이렇게 지났다고 합시다. 뭐 이런 형태로 갖다 가정할게요. 그러면 적어도 영과 k 사이에서는 함수식이 구체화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x세제곱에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x 범위가 k 이상이 되는, 즉 여기죠. 이제 여기로 갑니다. 에프엑스 플러스 k는 독립변수가, 자, 뭐가 되는 거죠? 영에서 k였던 것이 이제 k에서 이케이까지 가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의미는 이제 이 함수가 k로부터 시작하는데, k로부터 시작하는데 그때 에프케이를 받고, 아, 그럼 여기, 여기 이 정도로 봅시다. 여기를 K로 합시다. 이게 에프케이죠. 에프케이를 받고 그 다음에 이 함수가 영에서부터 시작한 것처럼, 즉 이 상태의 것을 가져와서 연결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. 이렇게 그려진 것을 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서 가라 뭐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결국 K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, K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K의 왼쪽에서의 미분계수, 좌미분계수는 누구 걸 가져오면 되냐면 얘를 갖고 오면 되죠. 그래서 삼 케이 제곱 빼기 십이 케이 플러스 십 하면 되고, 이것이 이제 우미분계수와 같아야 되는데 우미분계수는 얘 거죠. 즉 얘는 또 얘잖아요. 결국 F도함수 K, 오른쪽 미분계수는 F도함수 영이 돼버립니다. F도함수 영은 얘가 돼버리는 것이고, 그래서 양수 K로서는 사다라고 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이 얘기는 에프엑스와 그 다음에 이 직선 중 위에 있는 놈을 선택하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위에 있는 놈을 선택해서 가면은 직선이 위에 있다가 다시 삼차함수가 위에 있다가 다시 직선이 위에 있다가 삼차함수가 위에 가는 이런 녀석이 에이치엑스가 되는데요. 이 문제는 기-, 직선의 기울기가 플러스다 보니까 얘는 극대도 아니고 극소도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긴 미분계수 영이니까 얘 극소 맞죠. 근데 내리꽂고 다시 올라가니까 이거 극소 맞다는 거예요. 이게 극소. 이 점 주변에서 얘보다 큰 게 없잖아요. 자, 작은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얘는 극소가다. 그래서 여기는 극대고 극소고 다시 얘보다 작은 애 있고 얘보다 큰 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애도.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일과 삼은 바로 요 점이 일이었던 거고, 삼은 이제 요 좌표가 삼, 이, 삼, 육, 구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이 문제는 미지수가 두 개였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지수 두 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f 도함수를 계산하세요. 나중에 필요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f 도함수 일이 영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에프 삼이 구라는 걸 통해서 a, b를 결정하고 그 a, b 결정한 걸로 도함수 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. 이 문제가 만약 변형된다면 어떻게 변형될까? 직선의 기울기가 여기는 플러스였지만 저는 길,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애로 있다고 합시다. 그럼 요렇게 이렇게 다시 또 요렇게 이렇게 될 테니 어, 얘는 극소죠. 얘보다 작은 애가 없으니까 이 점에서, 이 점 주변에서. 그럼 얘는 내려가다가 내려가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. 그러니까 양상이 달라지는 거예요. 이거는 내려갔다가 올라가니까 마찬가지로 극소, 그리고 여기 극대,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직선의 기울기가 음수일 때는 미지수를 아마 세 개를 달게 할 거예요. 세 개를 달게 할 것이다. 그렇게 변형 가능하다. 이렇게 한번 제시해 봤고요. 자, 다음 문제는 사 차 함수인데 삼에서 극대값, 그러니까 x축에서 접한다는 얘기가 되고요. 여기서. 그리고 이제 뭐 여기가 지금 x축인데 삼으로부터 왼쪽으로, 삼으로부터 오른쪽으로 같은 거리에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가. 그러면은 극소값이 왜 줬을까? 자, 일단 에프엑스는 삼에서 접하고 삼으로부터 왼쪽, 또 삼으로부터 오른쪽 이렇게 하는데, 다시 얘를 바꿔보면 x 빼기 삼 더하기 d, 얘는 x 빼기 삼 빼기 d 이러다 보니까 여기가 x 빼기 삼의 제곱 빼기 d의 제곱 이런 형태가 돼버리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그것이 얘랑 만나면 결국 에프엑스는 x 빼기 삼을 네 개 갖고 있거나 두 개를 갖게 되면서 이 함수는 삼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으면 같은 함수 값을 갖는, 즉 삼이 대칭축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러면 삼으로부터 이 극대, 극소값이 같은 함수값을 가져야 되니까 이런 형태를 띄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됩니다. 결국 x축에 접한데 근이 등차수열을 이룬다면 백 퍼센트 접점이 대칭축이 되어야 한다. 무조건 접점이 대칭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, 그런 다음 미분을 합니다. 미분을 하면 저는 먼저 이 점으로 할게요. 좀 P라고 합시다. 사의 x 빼기 삼의 삼 승, 그 다음에 이의 d제곱에 x 빼기 삼, 영이 되는 x를 p, 그럼 p를 집어넣었어요. P를 집어넣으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제곱이 이분의 d제곱이 되겠죠. 넘겨주고 나눠주고 하면 결국 p는 삼으로부터 루트 이분의 d다, 이런 거 알 수 있고, 그래서 다시 이따 집어넣어주면 집어넣어주면은 결국 이분의 디 사승 빼기 에, 잠깐만, 아, 사분의 디 사승, 이분의 디 사승이 마이너스 십육이란 얘기니까 어, 디 사승은 육십사가 된다는 얘기고, 그러면 d는 이 루트 이라는 얘기고요. 질문, 에프 제로가 뭐냐? 에프 제로는 삼의 사승 삼의 이승 곱하기 d의 제곱 하면은 삼, 삼, 구 겠네요. 삼의 제곱으로 묶었다고 하면 구 빼기 팔이니까. 자, 그래서 뭐 이런 특징을 알 수 있었다.